엄마 온 것 같아요. 자, 야, 데려가라. 엄마 왔네, 저기. 쟤 엄마야, 엄마. 애기 데려가라. 알았지? 거기 가면 낭 떨어진대. 큰일 났네. 제가 자리를 비켜야겠죠? 들어가 있어 보겠습니다. 음, 작업실에서 문을 닫고 그래서 데려가야 되는데 애기가 왼쪽에 있고 엄마가 오른쪽 끝에 있는데 제 엄마 맞는 것 같은데? 큰일 났네. 쟤 혼자 살 수 없는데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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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엄마 맞지, 엄마 맞지, 엄마지. 쟤 뭐야, 엄마 아니야? 야, 새끼 저 토분에 있다고 화분에. 쟤 뭐야? 어디 간 거야? 저 미쳐버리겠네.